X를 눌러 조의를 표하겠습니다. 언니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활한곰돌이입니다. 자, 오늘 피드백 해드릴 분은 라라 크로프트라는 닉네임을 쓰고 계신 분이고요. 경쟁점 점수는 1622점이라고 합니다. 플레이 캐릭터는 메르시고요. 피드백 받고 싶은 부분 써주셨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체적 난국입니다. 1번 수호천사 끊기가 안됩니다. 2번 시야가 좁습니다. 난전 중에는 킬 로그도 안 보이고 채팅창도 안 보입니다. 아무것도 안 들려요. 자, 3번 무리한 부활을 시도합니다. 부활 욕심이 많다고 하네요. 자, 4번 화물 하이브리드 맵은 어느정도 하는 것 같은데 점령 쟁탈 맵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좁은 맵에서는 유난히 많이 죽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셨네요. PS 따로 달아주신 내용은 멘탈이 약해서 팀 보이스를 듣기만 하는데 녹화 영상은 팀원들도 아무도 보이스를 안 하네요. 자, 그러면은 영상을 보면서 열심히 하면 피드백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르시 모이라고요. 자, 지금 위치 좋습니다. 크게 움직이지 않고. 자, 이런 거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상대팀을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갔다라고 하면은 좀 이해가 되는데 굳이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옮겨줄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에 여기가 조금 더 높은 티어가 돼서 라라님이 뭐 상대방의 어그로 시선 분산을 메르시로 시켜주겠다 라고 이런 플레이를 하는 거면 이해를 하겠는데, 그런 것도 언제 써야 되냐면 지금 쓰는 게 아니고요. 상대방과 대치 중일 때 내가 옆으로 살짝 옮겨가면서 그 상대방이 우리 편이랑 싸우고 있잖아요. 그때 내가 양쪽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움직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상대 시선이 나한테 약간 가게. 그러면 누구는 메르시를 쳐다볼 거고 누구는 대치 중인 사람을 쳐다볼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게 해서 시선 분산을 시켜주는 게 아니면 이런 무빙은 필요가 없어요. 알겠죠? 자, 힐 바로바로 못 주는 힐 로스 생겨서 디바 터졌죠? 그냥 그 자리에 있었으면 안 터졌습니다. 지금 거리 계산이 좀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빨대 사거리를 잘 알아야 돼요. 자, 이거 봐. 자꾸 힐도 놓치고, 이게 설정이 누를 때만 힐을 주는 것 같긴 해요. 내가 봤을 때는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약간 지금 보면은 이게 잘 주다가 거리가 멀어졌어요. 이 거리가 안 닿잖아. 지금 힐 로스가 생긴 거예요. 거리 측정을 못하니까 내가 힐을 줄 수 있는 줄 알고 힐을 못 주다가 얜 뛰었어. 그럼 얜 뒤지겠지? 자, 윈스턴 죽는 시간 5, 4, 3, 2, 1, 땡. 죽었죠? 자, 지금은 약간 사려줘야겠죠? X를 눌러 조의를 표하겠습니다. 언니 아멘. 자, 어쩔 수 없었고요. 근데 약간 포지션이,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때는 그냥 사려주는 게 좋아요. 저 앞에 치명상 있는 거 케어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어쩔 수 없으니까 저는 쟤는 어차피 저걸 케어하러 제가 살았다, 제가 끝까지 그렇게 살아있으면 모르겠는데 살아있다고 하더라도 우리 편이 지금 두 명 정도가 죽은 상태잖아요. 그럼 들어가봤자 쪽수에서 싸움이 안 되기 때문에 한타를 이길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지금은 들어가기보다는 제가 죽기를 내버려뒀다가, 저 치명상인 이후 애가 죽기를 내버려뒀다가 리스폰을 최대한 맞춰서 팀이 같이 싸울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앞에서 삐죽삐죽 거리다가 교통사고를 당했죠. 자, 힐 분배 좋습니다. 힐 끝까지 주려고 생각하지 말고 최대한 힐을 분배해서 주는 걸로. 자, 3초 2초잖아요. 자, 그냥 이때는, 자, 여기서 실수한 게 뭐냐면 이때는 애쉬를 살리고 갈 생각을 하지 말고 어차피 앞에도 한 명 죽었잖아요. 리스폰 지금 앞에서 킬 로그를 보시게 되면 여기서 메르시 죽었어요. 자리야도 죽었습니다. 우리 애쉬가 죽었어. 근데 솔저가 죽었어요. 3명 죽었어요. 상대 3대1이 1싸움이 난 거야. 그럼 우리 편은 5명이 있고 상대방은 있어봤자 3명이잖아요. 무조건 유리한 싸움이야. 그럼 발키리가 있죠. 그럼 여기서는 차라리 발키리를 키고 그냥 같이 들어가 주던가 그냥 들어가 주던가 그 생각을 하고 들어간 다음에 저 거점에 있는 애 살렸어도 됐어요. 근데 그러질 못하고 이렇게 죽어버리는 건, 그러질 못하고 애쉬를 기다렸다 살리는 건 좀 잘못된 선택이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본적인 것만 잘 지켜도 티어가 오를 거예요. 리스폰 맞추기, 힐 분배하기, 수호천사 타서 생존력 높이기, 요것만 할 줄 알아도요 티어는 올라가게 돼 있어요. 거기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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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어가 오르면 오를수록 디테일해지는 거고요. 발키리 타이밍 좋았죠? 상대방 맥클이 없고요. 공버프 효과 좋습니다. 자, 힐 주는 거 좋고, 그렇죠. 앞에 케어해줘야죠, 겐지? 자, 이거 완전 유리합니다. 자, 이거 살릴각 보고. 자, 근데 솔저궁에 다 죽네요, 이걸. 이게 안 되는 게 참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앞에 인원들이 못해줬다라고 밖에 말을 할 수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앞에 쪽에 메르시가 사거리가 발키리를 쓰게 되면 원래 15m인데 최대 사거리가 이 30m까지 늘어납니다. 두 배로 늘어나요. 그렇게 되면 앞에 있던 겐지도 힐을 분명히 줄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못 준 게 좀 페인이지 않았나. 기본 조작법에 대해서도 여러분 올려드리면 도움이 될까요? 자, 이번 턴에 또 발키리가 찼기 때문에 어느 타이밍에 쓰는지 한번 봅시다. 자, 괜히 맞아줬죠? 기다렸다가 발키리 켜줘도 됩니다. 발키리 켜줘야죠? 그렇죠. 아, 타이밍 너무 좋은데? 발키리 타이밍 진짜 좋았어요. 지금까지 거의 틀린 적이 없는 타이밍. 야, 궁이 계속 찹니다. 팀원들이. 잘했죠? 메리 잘하셨어요. 지금 잘하셨습니다. 비거점 뚫을 때 마지막에. 자, 지금 위치 약간 불안해요. 차라리 이때는 이쪽에 있는 것도 괜찮은데 최대한 방벽을 있으니까 방벽을 끼고 싸울 수 있게 조금 플레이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건 겐지가 무리했고요. 자, 이거 너무 대놓고 살린 게 아닐까요? 자, 여기 약간 뒤로 돌려보면 죽었네요. 자, 갔다가 겐지 죽었죠. 여기 맥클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장면을 딱 보면 딱, 딱, 딱 맥클이 안 보이십니까? 겐지 안 보이세요?
죽을 수밖에 없죠. 너무 말도 안 되는 부활. 이런 걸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디 위치에 있는지, 어떤 곳에 시선을 두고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파악을 다 하고 살리셔도 늦지 않습니다. 부활을 무조건 빨리빨리 하는 게 답이 아니고요. 우선 그거를 익히는 거부터, 상대방이 어디 있는지 익히는 거부터 익숙해지신 다음에 부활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거 충분히 연습으로 할 수 있거든요. 계속 보다 보면 보여요.
すぐに直してあげます。攻撃力上昇。私の治療。
자, 다행히 우리 편 겐지가 한 건 해주면서 한타를 막았습니다. 다음 한타 이제 메르시 발키리가 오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 좀 플레이가 부족한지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벽 뒤에 있는 거라 그냥 안 살리는 게 낫습니다. 원래 살렸어도 되긴 하는데 살려야 될 걸 안 살리고 안 살려도 될 걸 살리네요. 약간 느낌이. 상대방이 어디 있는지 확인을 했을 때는 전 없었거든요. 라인 하나밖에 없었단 말이야. 이거는 살렸어도 안 죽었어요.
あなたに力を授けましょう。
살려도 충분히 됐을 만한 위치입니다.
やるなら徹底的に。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보는지 벽에 껴있는 걸 구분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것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겠죠? 자, 겐지 궁에 발키리를 켰고요. 어차피 B거점이기 때문에 발키리를 켜주는 게 좋긴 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근데 겐지 뽕검에는 메르시 궁을 쓰기보다는 메르시가 그냥 겐지 뽕검을 피하고 나서 겐지 뽕검이 끝날 쯤에 메르시 발키리를 써서 어느 정도 버티면 그게 답이 될 수도 있기는 해요. 근데 지금은 긴박한 상황이니까 쓴 거는 잘 하셨고요. 한 명 살릴 각을 봐야 됩니다. 자, 이럴 때 역전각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거 살렸어야 돼요. 겐지 빠졌잖아. 이건 살리셨어야 돼요. 메이 살렸으면 더 비빌 수 있지 않았나. 상대 겐지랑 우리 편 겐지랑 둘 다 잘하네요. 꼭 장면으로 가려고 하지 말고 양옆으로도 한번 가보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차피 메르시는 거점 안에서 싸우기보다는 메르시가 거점 밖에서 어느 정도 힐을 케어하면서 이렇게 빙빙빙빙 맴도는 느낌의 플레이를 해주시는 게 훨씬 메르시 생존력에도 도움이 되고 우리 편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자, 출발합니다.
回復ビーム。
敵を何とかしてダメージ分。
피드백하고 어느정도 좀 얘기도 하고 뭐 이럴 것 같아요. 자, 이거 살릴 수 있지 못합니다. 못 살리고요. 자, 이거 살려야죠? 살려야죠? 지금 기회였는데
医者の必要。
안정을 택했네요. 자, 방금 전에 어느 타이밍이면, 자, 메르시가 살렸어. 그리고 라인 뒤로 빠졌어. 이때 살렸어야 돼요.
医者の必要。
2층에 있는 것도 답이 될 수 있죠. 방금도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서 부활도 못하고 팀원 케어도 안되고 메르시는 죽었어요.
なかったことにします。
도움이 전혀 되지 않는 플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攻撃力上昇。
방금 말한 게 뭐야? 이런 얘긴가?
天使の出番。
지금 포즈가 이상하죠? 라인이 이쪽을 막고 있는데 라인 뒤에 있습니다. 라인 힐 주나요? 자, 이렇게 빠지는 거 좋았고요. 방금처럼 위치를 잡으시면 안 돼요.
攻撃されてる。お待たせしました。今内なる力を解き放て。
자, 빠져야죠? 아, 이게 약간 들어갈 때랑 나갈 때를 구분을 잘 못하시는 것 같네요. 내가 어느 타이밍에 우리 편을 같이 케어해줘야 되고, 어느 타이밍에 빠져 있어야 되고, 어느 타이밍에 어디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지 등에 대한 내용은 몰라요 지금. 그리고 겐지가 되게 부캐 필이 나네요. 잘하네. 아르기메 또 차지추? 차지, 차다.
攻撃力上昇。
자, 왼쪽에 있는 거 어차피 못 살리고요. 맥크리는. 이러면 한타 질 확률이 높겠죠? 두 명이 잘렸으니까. 죽었다. 이건 뭐 어쩔 수 없었다고 봅니다. 이건 메르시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어요.
回復便。ダメージブースト。
실버에 그렇게 부캐대리가 많습니까?
どこか痛みます。
자, 라인 가뒀죠?
攻撃されてる。
이걸 못 죽입니까?
手当てを開始します。
포지션이 되게 애매하다. 뒤로 빠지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일로 빠지는 것도 좋았어요. 그리고 여기까지도 좋아. 근데 여기서 애매했다는 거죠. 이렇게 가지 말고 차라리 케어를 하면서 내가 먼저 살 공간을 마련을 해야 되는 거에 메르시거든요. 아군들을 이용해서 살아야 되는 힐러기 때문에 최대한 아군들을 활용해서 내 위치가 어딨어야 최대한 내가 안 맞겠구나라는 걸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하시는 거와 안 하는 거는 굉장히 차이가 많을 겁니다. 팀원들이 무리해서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주는 게 좋나요? 어느 정도는 중간을 딱 생각하시면 돼요.
力を授けましょう。ダメージブースト接続。
자, 이거 케어가 안 되죠? 또 누웠네.
英雄は死なず、仕事の邪魔をする。
아, 발키리 타이밍 보겠습니다. 굳이 이거를 발키리를 킬 필요가 있었나?
ダメージブースト。
뭐, 맞긴 했습니다만 조금 아깝지 않았나. 밥도 있었고 다른 사람도 공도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힐러 공은 좀 신중하게 써줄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너무 그냥 쓰지 않았나. 급한 다음에 급한 나머지. 자, 그냥 공buff를 꽂고 있는 게 낫죠. 힐 버프 줄 필요도 없는데 다들. 그냥 이거 겉멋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힐 버프 공buff 주는 거 그냥 겉멋이에요, 겉멋. 이런 거 하지마. 그냥 공buff 줄 때 공buff 주고 힐 버프 줄 때 힐 버프 주세요. 이렇게 번갈아 가서 된다고 그냥 어시스트만 뜨는 거지 딜은 안 들어갑니다. 딜 데미지는 실제로 공buff가 걔가 맞을 때까지 공buff가 꽂혀 있어야 게이지가 차요.
ダメージブースト。私が治療を担当します。
되게 무난무난하죠? 자, 라인 케어해야 되고요. 굳이 안으로 들어갈 필요가 있나? 자, 방금 질풍참 빠진 거 생각했으면은 그냥 앞으로 다시 한번 빠졌으면 어땠을까요? 대처를 잘 못하네.
戻ります。
판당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한 5? 6? 그래도 물리는데 잘 살치거든요? 죽겠다.
私が治療を担当します。
기본적인 포지션이나 뭐 플레이 자체, 뭐 수호천사, 공버프 활용 이런 거는 뭐 나무랄 데가 별로 없는데 수호천사 실수가 너무 많고 많이 죽어요. 뜬금없이. 평일은 만 넘으면 될 것 같고요. 루아님 어서오세요.
どこか痛みますか？
달아. 평중은 5 이하.
あなたに力を授けましょう。
궁극기 잘 썼고요. 그 공버프 이럴 때 주는 거 어떨까요? 그쵸?
気分が楽になります。
그래서 무튼 여기까지 피드백 받고요. 총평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잘해드리려고 했는데 봐달라고 했던 게 있잖아요. 자, 첫번째 수호천사 끊기가 안됨. 이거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요. 아까 전에도 그냥 상대방 앞으로 나가버리고, 이거는 그냥 비활성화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광선 눌러 끝까지 이동, 이거를 비활성화 해놓고 플레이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시야 좁음. 시야는 그렇게 좁은 것 같지는 않아요. 뒤에 있는 것만 못 보는 것만 좀 체크하면 될 것 같고요. 난전 중에 킬 로그 보는 거랑 채팅창 안 보이는 거랑 아무것도 안 들리는 건 연습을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무리한 부활, 이건 확실히 있는 것 같은데, 부활을 할 때는 항상 제가 얘기하는 거지만 상대방 시선 확인하고 포지션 확인하고 괜찮다 싶을 때 마지막에 살리는 겁니다. 굳이 빨리 살릴 필요는 없어요. 내가 빨리 살려도 내가 충분히 무조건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살려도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 살리시면 안 됩니다. 궁극기 타이밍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궁극기는 계속 괜찮은 타이밍에 계속 쏘주면서 팀원들 유지력이 높아지도록 플레이를 해줬고요. 자, 무튼 여기까지 피드백 해드렸고 도움이 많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영상에 제가 크게 막 이렇게 말씀드릴 게 많지가 않았어가지고, 무튼 여기까지 피드백 해드렸고, 저는 또 다음 피드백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